아주 오래된 후배 김영권 프로의 얼굴을 보러 왔습니다. 여기가 김영권 프로가 소개시켜준 풀빌라거든요. Hey man.
선배님 안녕하세요.
반가워. 내무새도 썼고 아주 좋은 현상이야. 아, 뭐 이런 분들도 왔다 간 거야? 와, 여기 빌라가 엄청 크고 좋은 것 같아.
시설이 다른 데랑 비교할 때 좋은 편이에요.
노래방도 있네?
노래방.
이건 공기청정기야?
네, 공기청정기.
엄청 크다. 1층에도 화장실 저기 있고, TV도 크고, 테이블도 이렇게 크고.
네. 네.
이거 뭐야? 우리 먹는 거야? 나는 술은 못 마시니까 위에 것만 마셔야지. 야, 과자도 있고 뭐 엄청나구만. 술 <laughs> 엄청 좋은 것도 있네. 수화도 건조할 수 있고. 야, 이거 발냄새가 날 수가 없겠구만. 골프 치는 사람이 많이 온다며?
여기는 거의 95% 다 골프 치는 손님만.
빨래도 무료. 아, 100페소. 이거 뭐 유튜브 보고 오면 이런 거 다 그냥 해주시겠지, 그지? 여기 수영장이야?
네, 수영장.
야, 물이 깊어 보인다. 골프 치고 와서 수영하면 딱이다. 여기는 거실.
1층에 거실이고 2층에 이제 방이 4개가 있는데 사이즈랑 이렇게 구조가 거의 비슷해요. 보통 골프 치시면 이제 4분이 오시잖아요. 그분들 이제 오셔가지고 조식이랑 이런 거 다 해주거든요.
방에 올라가 보자. 야, 방 위에는 몇 개 있는 거야?
숨겨진 방까지 해서 원래 5개인데 4개만 써요. 4개만.
4명이면 골프 치러 와서 딱 묵고 가기 딱 좋네.
네, 원래 여기가 골프 치는 손님들 위해 가지고.
방 크기가 다 똑같네. 방마다 화장실 있고.
네, 방 사이즈랑 구조랑 다 똑같고.
다 똑같구나. 위에는 방만 있고 밑에는 이제 거실, 밥 먹고.
밑에는 네.